반갑습니다, 여러분. 꼴레꼴레 이탈리아의 김창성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의 가을이 되면, 특히 피에몬테의 가을이 되면 이슈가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롤로 수확이고요. 또 하나는 트러플입니다. 시월 달에 트러플 축제가 있고요. 시월 중순부터 바롤로의 품종이 되는 네비올로가 수확이 되는 그 시점이 바로 시월 달입니다. 흔히 삼 대 식자재 중에 하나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트러플을 이태리 말로는 tartufo라고 합니다. Tartufo. 영어로는 이제 트러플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송로버섯이라고 그래요. 이 송로버섯이 전 세계 두루 막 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지역에서만 생산이 되는데, 특히나 이탈리아에서는 이 피에몬테 지역에서만 생산이 됩니다. 생산이 된다 그래서 이게 재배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자연 상태에 있는 것을 캐는 그러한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이걸 어느 정도까지는 재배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직도 이제 상업적으로는 대량으로 재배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 트러플 시즌이 되면 전 세계의 미식가들이 알바, 특히 이제 바롤로의 중심 도시가 이제 알바인데, 알바로 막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알바는 완전히 그야말로 관광객으로 인산인해가 됩니다. 보통 이제 시월 달에 트러플이 나기 시작하는데 트러플 축제도 그때가 있고, 제가 느끼기에는 피에몬테 생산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 초순까지가 트러플 먹기가 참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시월 달에는 약간 날씨가 아직까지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트러플이 좀 견고하고 단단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쉽게 또 상하기도 하고 사이즈도 좀 작기도 하고 좀 물러요. 근데 십일월 달 중반 넘어가면 이게 좀 단단해지면서 향도 풍부해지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싸집니다. 관광객들이 시월 달에 다 빠져나가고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거의 없어요. 이제 찬바람 부니까 이제 여행을 별로 안 하죠. 그러다가 이제 십이월 초가 되면 관광객이 거의 없어지는 그런 시점이라서 아주 트러플 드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즌이 됩니다. 게다가 와이너리 입장에서는 시월 달이면 되게 바빠요. 그래서 수확하느라고 바쁘고 뭐 양조하느라고 바쁜데 트러플 먹으러 왔다가 와이너리 막 들리고 그러잖아요. 별로 이제 환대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제 십일월 중순 넘어가면 그나마 좀 와이너리 입장에서 조금 이제 한가해지는 그런 시즌이 됩니다. 그래서 와이너리도 가고 트러플도 드시기에는 십일월 달 중순 이후가 좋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전부 다 화이트 트러플입니다. 블랙 트러플은 이게 여름에도 나오고 그래요. 가격도 한 육분의 일 정도 싸고 저렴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흔한 편이에요. 그리고 향 자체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뭐 그럴, 그럴싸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게 트러플이다라는 걸 이제 보여줄 정도의 그 향이 나옵니다. 근데 화이트 트러플은 식당 가서 이제 주문해가지고 와서 이거 그람당 얼마입니다? 라고 이제 얘기하면서 딱 이게 주인장이 와가지고 그 트러플 이게 저미는 판이 있습니다. 판자에다가 착착착착 마치 대패 원리하고 비슷해요. 그걸 착착착착 이렇게 막 뿌려주면 뿌리는 그 순간에 얼마나 이, 이 향이 대단한지 주변에 있는 모든 식당에 있는 식사하던 사람들이 전부 다 갑자기 고개를 확 돌려서 <laughs> 쳐다봅니다.
<laughs> 그럴 정도로 향이 굉장히 굉장히 대단합니다. 이게 옛날부터 뭐 로마 황제들이 즐겨 먹었다고 그러죠. 아주 굉장히 전통이 있어요. 단지 이제 피에몬테만 난다기보다도 뭐 시리아 뭐 사막 트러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웃나라 뭐 중국에도 혹은 일본에도 난다 그래요. 근데 이게 과거에는 즐겨 먹던 식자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로지 이제 이탈리아에서 피에몬테에서 나는, 피에몬테에서도 일부에 나요. 이게 이 남쪽 그 바롤로 산지 있잖아요. 알바하고 아스티 그 두 현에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알바보다는 이제 아스티를 추천해 드리는데, 왜냐면 알바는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아스티에 있는 마을들, 거기 관광객이 일도 안 오는 데거든요. 그런 데 가서 이제 식사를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좋은 양질의 음식도 또 양질의 트러플도 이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바롤로 지역이나 이런 경작지는 트러플이 나지가 않아요. 사람이 손길이 닿고 뭐 발길이 닿으면 트러플이 나지는 않아요. 송이버섯, 우리나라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송이버섯 딸, 좀 있으면 이제 구월 달부터 딸 텐데 송이버섯하고 비슷합니다. 이게 사람 닿고 막 시끄럽고 이런 데는 이렇게 버섯이 안 나요. 게다가 이 송로버섯은 지표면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이하로 들어가야만 거기서 자라요. 많이 들어가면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이제 들어가는데, 이거 사람이 캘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땅속에 있는 걸 냄새 맡아서 캐기가 불가능하니까 보통은 돼지나 개를 사용합니다. 옛날에는 프랑스에서는 돼지를 썼다고 그래요. 아무래도 후각이 이제 예민하니까. 근데 돼지를 쓰면 뭐가 문제냐면 지가 먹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태리에서는 돼지를 쓰지 않고 개만 씁니다. 이게 주로 뭐 어디 품종 있는 개를 쓰냐, 뭐 셰파트나 이런 걸 쓰냐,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똥개 씁니다. 똥개. <laughs> Street dog. 얘네들이 투지가 대단해서 냄새를 되게 잘 맡는다 그래요. 그리고 이 개는 특이한 게 주인 말만 듣게 이렇게 훈련이 돼요. 주인 가족 말도 안 듣고 주인 말만 들어요. 그래서 주인하고 꼭 함께 새벽에 나가요. 이 영상들 보면 막 낮에 찍은 영상들 많잖아요. 실제로는 낮에 안 나가요. 낮에 나가면 내가 그 산주인도 아니고 그 밭주인도 아니고 아닌데 거기서 캐가지고 캐면 사람들이 혹은 밭주인이 보면 또 뺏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새벽에 다녀요. 게다가 대기가 되게 고요해지니까 바람이 불면 냄새가 잘 안 나니까 개들이 후각의 능력을 최대치 발휘할 수 있는 게 그 잠잠한 시간, 새벽 시간에 보통 개들하고 이제 나가서 찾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낮 시간에 가는 건 이게, 이게 영상에 나온 것도 전부 다 이제 관광객들 그 그냥 데모 버전이에요. <laughs> 미리 이제 여기저기 트러플을 이제 심어놨다가 이제 개들 보고 이제 찾으라는 이제 신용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보통 이제 새벽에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가 새벽에 나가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균사류잖아요. 버섯하고 똑같아요. 송이버섯 캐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난데 나요. 그래서 올해 여기서 이렇게 찾았으면 내년에도 여기서 나요. 균사류가 거기 땅에 묻어 있으니까 내년에도 거기서 나는 거죠. 매년 나는데 나요. 대부분 보면. 근데 그걸 월근 대낮에 막 가다가 어 여기 트러플 있네 막 그리고 캐면 누가 볼 거 아니에요. 그 보면 <laughs> 내년에 이제 내 몫은 없는 거죠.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트러플은 트러플 헌터에 의해서 이제 채집이 됩니다. 보통 한 이백 유로, 이백오십 유로 주면 한 이틀 정도 한 서너 명이 드실 수 있는 그런 크기의 트러플을 이제 사게 됩니다. 십일월 달 가면 이제 알바나 아스티에 식자재 파는 상점에도 팔고요. 식당에 가면 대부분 다 이제 구비를 해놓죠. 왜냐면 이제 소비가 많으니까. 근데 미리 이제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할 때 내일 먼저 이제 트러플 식사를 하고 싶다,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트러플 준비해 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드시는 게 아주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몇 군데 트러플 드시기에 좋은 그런 식당들을 제가 이제 댓글에 다 넣을 테니까 보시고 그런 데 가셔서 즐기시면 트러플을 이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트러플 올리브 오일 있잖아요. 그 트러플 올리브 오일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트러플 올리브 오일은 트러플이 들어간 올리브 오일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트러플 향 나는 올리브 오일일 뿐이에요. 그래서 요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되고요. 어떤 것도 마찬가지지만 원재료가 들어가는 것이 가장 건강에 좋습니다. 트러플 올리브 오일은 어떤 점이 조금 주의를 해야 되냐면 트러플도 강한 향이 나고 올리브 오일도 강한 향이 나요. 특히 좋은 올리브 오일은 그렇습니다. 근데 정이 트러플 올리브 오일 드시고 싶으면 트러플 사서 이렇게 갈아서 올리브 오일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병마개 막아놓고 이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왜 올리브 오일에 집어넣느냐면 트러플 자체가 버섯이기 때문에 오래 못 가요. 오래 보존이 안 돼요. 그래서 빨리 먹고 없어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오래 그 향을 만끽을 하시려면 그렇게 올리브 오일을 이제 쓰는데 보통 올리브 오일이 향이 강하기 때문에 올리브 오일 향이 약한 것들을 선택해서 트러플을 갈아서 넣어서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트러플 올리브 오일은 그냥 트러플 향이 나는 올리브 오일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트러플에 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트러플에는 어떤 음식이 이제 잘 맞냐라고 이제 문의 주신 분들이 많은데 현지에 가보시면 이제 많이 추천합니다. 대부분 어떤 음식이냐면 계란 노른자하고 되게 잘 맞아요. 계란 노른자가 특별한 아주 강한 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트러플이 잘 드러나는 그런 음식들이죠. 계란 노른자로만 반죽을 해가지고 만든 따야린, 요 시즌 가면 따야린 많이 팔아요. 피에몬테 그 바롤로 지역에서는 따야린 파스타하고 되게 잘 맞고요. 그 다음에 에그 스크램블도 괜찮고, 그 다음에 계란 노른자로만 약간 반숙해서 만든 그런 요리들 위에다가 막 뿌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거랑 드셔도 좋고요. 어떤 특정한 식당 가면 피자 비앙코 있습니다. 다른 토핑 거의 없이 치즈만 싹 깔아놓고 나오는 그 피자인데 그 위에다가 트러플 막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깔아줘요. 그때 기억으로 사십오 이런 나이 때 그랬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씩 가긴 하는데 그런 특정한 식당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즐기시기에 이 시즌이 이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시월달 트러플 시즌이 되잖아요. 그러면 계획하신 것들 있으시면 그런 지역 가서 드시면 좋습니다. 트러플하고 잘 맞는 와인이 어떤 와인이냐? 트러플하고 잘 맞는 와인은 약간 전통적인 스타일 와인들이 잘 맞아요. 제가 뭐 한 두 가지를 이제 샘플로 가져왔는데, 바롤로 지역에서도 라모라라든지 베르도로라든지 이런 몇몇 지역에서 대부분 그런 지역들은 이제 약간 와인들이 좀 진하고 좀 강하게 나오죠. 근데 세라룽가 달바라든지 바르바레스코 지역은 네이베 쪽에 있는 그런 지역들의 와인들이 약간은 맑고 투명하면서 구조감이 좋은 그런 와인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지역들의 와인들이 잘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삐라의 바롤로인데, 삐라라는 생산자의 루이지 삐라라는데 잠파울로 삐라라는 사람이 지금 만들고 있는데, 실제로 와이너리 오너가 <laughs> 트러플 헌터이기도 해요. <laughs> 이분은 양조가 끝나자마자 바로 산으로 올라가가지고 트러플 막 캐는 그런 분입니다. 되게 재밌는 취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보카가타의 바르바레스코 바사린입니다. 이 지역도 되게 전통적인 스타일의 아주 훌륭한 포도밭이죠. 이런 와인들하고 굉장히 잘 맞습니다. 한번 기회 되시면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